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치엑스에이엑스 님.
예, 아, 안녕하세요 유진님. 굉장히 유머 감각이 좋으시네요.
저 시끄럽다고 욕 많이 먹어요.
저랑 하실 때는 시끄럽게 하셔도 괜찮아요. 팔십? 오!
예! 했다!
일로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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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빨리, 빨리!
아, 도망가, 도망가, 살려줘, 용기가.
아, 내 벌써 화났잖아. 저랑 하실 때는 시끄럽게 하셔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사람의 첫인상은 삼 초 만에 결정된다고 합니다. 많은 요소들 중에서도 밝은 미소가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데요. 여러분이 좋은 인상을 주고 싶은 상대 앞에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웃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특별 이십 분짜리 영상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으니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재밌게 보시고 저는 영상 끝에서 만나요. 즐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치엑스에이엑스 님.
예, 아, 안녕하세요 유진님.
너무 이름을 어렵게 지으셨는데?
쉽게 발음하는 법 알려드릴까요?
네.
흑스엑스요.
흑스엑스요?
네네. 너무 빠르게 발음하시면 곤란하니까 흑스엑스.
<laughs> 발음 조심해야겠다.
네, 그렇게 읽어주시면은 <laughs> 될 것 같습니다.
흑스님.
네. 존명이세요, 유진님?
아, 네.
아, 그렇구나.
아, 옆에서 친구가,
친구가 왜요?
친구가 계속 님 이름 따라 읽어요. 흑, 흑스엑스. 어디 가요, 저희?
어, 저희는요, 여기 갈게요.
여기 뭐 털 거 있어요?
예, 많아요.
처음 가보는데.
은근히, 은근히 많아요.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화이팅!
어, 갑자기 파이팅!
예. <laughs> 한 명 와요, 한 명.
안 오, 난 깨끗하지?
님 바로 머리 위에.
일단 그냥 내려볼게요. 안 보이니까.
오케이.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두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나 왜 한 명밖에 안 보여.
예, 제 뒤, 제 왼쪽에 저를 보면서 내리고 있는데?
아, 오케이, 확인, 확인. 왜 돌린다? 왜 돌리지?
아니, 돌리는 게 아니라 하, 한 명은 저랑 같이.
죽지 마요.
잠시만요. 아, 걔 친구한테 가요.
오케이, 알겠. 아, 오케이.
친구한테 가는 것 같은데. 보낼,
오케이, 오케이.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요. 할 수 있어요.
여, 그냥 보내준 거예요, 제가.
와, 잡을 수 있는데?
네.
아, <laughs> 오케이. 굉장히 유머 감각이 좋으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저 시끄럽다고 욕 많이 먹어요.
아, 그래요? 저랑 하실 때는 시끄럽게 하셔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밥은 드셨어요?
세 시쯤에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컵라면이요.
아, 세 시에도 피씨방에 계셨구나.
네, 세 시부터.
어허. 무슨 컵라면 먹었어요?
그, 불닭, 불닭. 치즈 불닭?
불닭?
<gasps> 예.
그거 먹으면 다음날 엉덩이에서 용암 나오는데?
네, 불나요.
그러니까.
너 방금 한 판 끝난 거야?
어.
아, 에. <laughs>
방금 한 판 끝났지. 그리고 넌 방금 끝난 거 아니야?
난 지금 계속 하고 있어.
아, 그래?
<laughs> 아니, 아니, 너한테 말했는데 이분이 대답해 주시네.
어? 나한테 한 소리 아니야?
어, 맞아요.
어, 어, 아니, 맞아, 맞아. 야, 유진, 나 총이 없어.
아까 뭐 먹었다 하지 않았어요?
너 미니 먹었지?
그러면 에이케이 드릴게요, 제가.
너 총 뭔데?
나는 스칼.
어, 그럼 나 스카 주면 안 돼?
어?
어? 왜?
스카?
어허.
내가 에이케이 줄게.
나 근데 스카가 더 좋은데.
나도.
아하, 오케이, 알았어. 어, 엠십육 먹었다. 엠십육 먹었다.
엠십육, 엠십육은 좀, 좀 안 좋은 총.
먹었다. 엠십육 별론데. 아니야, 엠십육 좋아.
아, 그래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 엠십육 좋아.
어, 좋아하시나 보네, 많이.
아니, 듣는 엠십육 섭섭하게 왜 그래.
<laughs> 집에서 게임하세요?
어, 유진.
오케이.
어, 근데 왜 반말 써, 유진아? 나야.
오케이. 몇 살이신데요?
저 스물네 살이요.
아, 정말요?
님 스물네 살이잖아요, 맞죠?
아, 아닌데요?
맞잖아요.
맨날 이십사 살이라고 막 물어봐갖고.
몇 살이에요?
열아홉 살이요.
<laughs>
응?
아, 오케이, 확인. 저도 열아홉 살이요. 고삼, 고삼.
와, 참.
유진 hi. 오늘부터 치-, 오늘부터 친구.
거짓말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영식이.
어, 나는 철, 아니, 영희.
아, 너 유, 너 유진이잖아. 나 이름 진짜 영식이야.
아, 진짜로?
어, 나 영식.
근데 왜 흑스엑스야?
그냥 아무거나 친 거지, 이건 아이디는.
나도 아이디 바꾸고 싶다.
뭘로.
그냥 좀 간지나는 걸로. 막 영어 쓰고.
어, 아, 근데 네 이름도 나쁘지 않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저, 차고했어요.
오케이. 데리러 와줘.
언제 거기까지 갔대?
아까 왔지.
어, 스크스다.
그럼 제가 스크스 쓸래요.
미니스. 어, <laughs> 와서 써 그러면은. 왜 자꾸 존댓말 써? 나 영식이야, 유진.
알았어, 영식.
어, 오케이.
오케이. 스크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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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럼 나 배율 내가 써야 되는데?
어, 배율 넣었어? 상관없어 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영식.
오케이. 운전 내가 해도 돼?
뭐지?
널 못 믿는 건 아닌데.
어, 그래.
어, 어.
그래, 아니, 그래.
아니, 널 못 믿는 건 절대 아니야. 오해하지 마, 유진아.
오케이.
어, 오케이. 길이 좀 많이 험하네.
미라마. 이거 차 이름이 뭐지? 미라도?
아니, 경기도.
아, 그래? 이거 차 왜 이러니?
아, 운전 내가 해도 될까, 영식아? 어, 보급이다!
아니 아니.
보급이다! 우리 거야!
아, 저 먹, 저 먹어도 되나?
아니, 안 될 것 같아.
아, 먹을래? 어떡할래?
먹을까? 먹고 후딱 빠질까?
어, 그래도 상관없고.
파주 경계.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야!
어머, 군용 내 거?
어, 어, 어. 어, 어, 어. 먹어, 먹어.
<laughs> 어머, 됐다.
어. 사슬이 온다, 온다, 온다.
어,
일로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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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빨리, 빨리. 타, 타, 타.
빨리 도망가! 메롱, 이거 우리가 먹었지롱.
뛰어, 뛰어.
한 개 뿌려주고 가야겠다.
그걸 왜 뿌려? 왜 뿌려?
아, 도망가, 도망가, 나 살려줘, 영식아.
아, 내 뿌렸어. 화났잖아.
어, 미안해, 미안해, 영식아.
아니야, 아니야.
쟤네 열받으라고.
쟤 따라오는 거 아니야? 아, 싸울 준비해. 야, 따라온다.
내가 싸울게, 그러면. 어디, 어디, 저, 야, 우리 망했어, 우리 망했어, 어떡해.
소리 나지, 따라온다. 따라온다. 저 친구도 화났잖아.
어, 난 잘 모르겠, 모르겠.
아니, 유진아.
<laughs> 영식아, 미안. 어, 야, 우리 죽을 것 같아. 미리 인사할까?
아니, 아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내 운전 믿어봐. 좋았어.
아, 아.
아, 아파?
<laughs>
어. 우리 집 먹자.
오케이. 싸울 준비. 오, 총소리, 총소리 너무
아니야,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우리 집 앞에.
아니야, 아니야. 좀 멀어, 멀어. 차 온다.
그래?
지나간다. 보여, 보여?
어, 보여, 보여. 어, 쟤 뒤집은다. 어머, 두 명이다, 두 명. 아, 듀오구나.
어, 두 명이지. 우리도 두 명이야.
어, 맞아.
어.
우리 뒤에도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확인. 너 배율 있어?
어, 차 온다! 차 소리 나지 않니?
어.
어, 바로 왔네. 여기 바로 위네. 이백이십.
세웠다, 얘네 세웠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녕.
우리가 먼저 덮치자. 할 수 있어.
친구 안녕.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내, 내가 유리창 깨가지고 내 소리 들었을걸? 바로 아래인데?
차 여기 있거든? 기다려봐. 움직이지 마봐. 수류탄 가볼게.
아, 저 있네, 두 명.
하나 기절.
요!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오케이.
오, 잘한다. 영식, 영식.
차 뒤에 있다, 차 뒤에. 너 앉아, 너 앉아, 너 앉아, 너 앉아, 너 앉아, 앉아, 앉아.
차 뒤에요. 차 터뜨려볼까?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수류탄도 너 돼. 괜찮니, 영식아?
음, 잡아줄게. 응, 다 잡았어.
와, 우리 쟤는 또 조심하자, 쟤 반대편.
아, 오케이. 좋다, 좋아. 와, 얘네 완전 부자네.
얘네 멋쟁이들이네. 치크 패드도 있고.
멋쟁이는 나 아니야?
아니야. 아, 멋쟁이다, 멋쟁이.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너 멋쟁이. 어.
아, 그래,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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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왜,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나도 무서워.
<laughs> 쟤네 그, 그 친구들 한번 슬쩍 가볼까?
왜 그래, 왜? 걔네 설마 붙었으려나, 우리 집 쪽으로? 아니야, 아니야. 안 붙었을 거야.
한 대! 한 대! 한 두 대!
어, 어디야, 어디, 어디 맞춘 거지?
예. 아까 거기 내가 핑크인데.
아, 오케이. 저기 뭐야, 벽돌집 말하는 거야? 콘크리트지, 콘크리트?
어. 콘크리트 그 계단 그쪽, 그, 그쪽에.
어, 오케이. 어, 브리핑 좋아요.
어.
왜 이렇게 바퀴가 헛돌지? 영차이, 영차이.
운전을 하는 게 맞아? <laughs>
어허, 살려있다. 우리 여기 자리 잡자. 그리고 육십 방향에 저 집들에 사람 있다.
어, 야, 나 쏜, 야, 나 쏜다.
너 쐈어?
누가 쏘지? 모르겠어.
육십에서 쐈어, 육십에서.
총소리가 나한테.
어, 육십, 육십.
어, 우리한테 쏘는 거 맞지?
아, 맞아, 맞아. 육십이다. 오십, 오십. 저기 집들.
혹시?
몇 개 있는데?
당 다섯 개 있어.
진통제 아무것도 이런 거 하나도, 하나도 없어?
진통제 이제 한 개 생겼어.
오케이.
어, thank you.
나 하나 먹을게. 구상 너 챙겨놔. 야, 유진, 어떡해?
왜?
나 화장실 가고 싶어. 갔다 와도 돼?
큰 거야?
아니, 큰 건 아니고. <laughs> 어, 작은 건데. 아니, 한번 참아, 한번 참아볼게.
빨리 갔다 와.
아니야, 참아볼게, 한번.
빨리 갔다 와. 손 씻고 와야 돼?
아니, 정 안 되면, 정 안 되면 그냥 지리지 뭐. 어허.
어, 요강 같은 거 없어?
요강이 어딨어. <laughs> 이십일 세기에.
<laughs>
어허. 너 집에 요강 있어?
아니, 없어.
어, 오케이.
나 아직 영 킬이야.
이제 킬하면 되지. 킬은 중요하지 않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방향.
팔십! 저기 능선에.
백십? 백십?
팔십.
백팔십? 오!
어, 예! 했다!
오, 어디야, 백팔십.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쟤 죽여줘. 쟤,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나이스. 요즘 나이스. 잘해.
쟤 머리가, 어, 쟤, 아까, 그 집 친구 같은데?
잘했어. <laughs> 아, 그래?
불쌍하다.
백팔십이라고? 아니면 어디라고?
팔십오 저기, 어디였더라?
팔십.
팔십오가 어디였더라? 저기 그 야자수 있잖아, 이 방향에.
어, 야, 백이십에 차 간다.
아, 저기 또 있다! 이 방향, 이 방향 또 있다. 한 번 더 대가리를! 안 돼.
안 돼.
어, 머리밖에 안 나와서 맞추기 힘들다.
팔십오 받.
어, 봤어, 봤어. 유진, 약간 좀 흥분하는 경향이 있거든? 조금만 침착하게.
아, 미안.
<laughs> 어, 어,
아, 어, 여러 명 남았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텐션이 높은 건 좋은데.
응, 오케이, 오케이.
저 있다, 이 방향에 또 있다, 이 방향에.
어디? 아, 보인다, 보인다.
맞아라, 맞아라. 안 맞네.
어, 어, 어.
어, 또 온다. 백십.
야,
뛰어간다.
야,
컷.
여기 뒤에, 뒤에, 뒤에.
확인, 확인, 확인.
어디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위에 있다. 이백사십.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응, 응.
얘 차 뒤로 빼놓는 거야.
응.
저기 위에 올라갔다. 위에 해우소 같은데.
어디? 어, 조그만한 거?
어, 조그만한 거. 근데 저기 걸치나? 걸치네?
알았어.
어, 야, 원 대박.
야, 우리 너무 좋은데?
너무 좋네. 일 등 각인데? 너 일 등 언제 해봤어?
모르겠어. 오늘은 안 했어.
아, 오케이.
치킨 먹으면 음료수 주거든, 피씨방에서.
아, 진짜? 야, 음료수 먹게 해줄게, 내가.
좋아. 어?
좋아. 어떤 음료수 주는데?
그, 바나나 우유 빼고 고를 수 있어.
오, 어떤 음료수 먹을 계획인데?
제주 감귤.
제주 감귤. <laughs> 오케이. 제주 감귤 먹게 해줄게.
그래. 오케이.
야, 오케이. 야, 온다! 이 방향.
이 방향? 아, 저기? 아, 보인다, 보인다.
응, 컷, 컷, 컷.
어, 어, 어!
좋았어, 좋았어.
쟤네 위에 애들은 어떻게 좋을 것 같은데?
어, 걔네도 올 것 같다. 조심. 와, 쟤네 이백 있는 애들도 와야 될 텐데, 우리한테.
오호호호.
열 명, 왔다, 왔어, 왔어, 왔어. 백오십오. 바로 앞에, 집 앞에.
어, 맞다, 맞다!
어.
아, 나 아파! 어, 죽겠다! 야, 나 이거 죽였어!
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피 채워, 피 채워.
야, 저 위에
어, 유진아, 피 채워. 너 호들갑 떨면서 할 건 다 하는구나.
자기장.
어, <laughs> 잘하네.
<laughs> 아, 나 죽을 뻔했어.
아니야, 아니야. 너 피 별로 안 달았네. 잘했어.
아, 우리 가야 된다.
우리 일로 가야 되네.
먼저 가 있을까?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여기.
있어. 공장 안에 있어.
같아. 어, 있을 것 같아.
있어, 있어. 여기, 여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헛!
공장 안에 한 명 있어, 유진.
아, 이백사십에 왜 차가 있대? 어머, 수류탄 던지는데?
음.
나한테 안, 아니지?
어, 너한테 던지는 거 맞아. 공장 안으로 들어갔다, 한 명.
그래? 어디에?
공장, 큰 공장.
야, 보인다! 보인다!
어디, 어디.
저쪽에, 일 번에, 일 번에. 조심해.
아, 여기, 여기도 온다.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언덕에 차, 두 명이 차 타고 오거든, 내 쪽으로.
오케이, 확인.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정말 머리 아프네.
근데 이쪽으로 붙진 않을 거야.
어. 야, 야, 너 뒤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갈게.
아, 아파라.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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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아파라. 야, 저 뒤에도 우리 뒤 바로 있어. 너 보일 수도 있어.
어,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아파라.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제 안 들어와, 안 들어왔어.
뭔데, 이게.
아, 양각이네.
음. 근데 우리 자리는 좀 괜찮은 거.
어, 내가 뒤쪽 볼 테니까 네가 앞쪽 언덕 봐줘.
어디, 앞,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네가 보고 있는데 지금.
여기, 여기.
어.
아, 무섭네. 어머, 수류탄. 오.
어, 몇 명이야? 사방에 있어.
아, 이백구십오, 이백구십오 차 쪽에 있다, 차 쪽에. 이백구십오 차 쪽에 그 미라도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머.
근데 연막 뿌리고 안 오네? 뭐지?
얘는 여, 연막 뿌리고 옆으로 돈 거 아닐까? 십방향으로?
그러네, 오케이. 우리는 그럼 여기 언덕 먹으면 되겠다, 살짝씩.
저기 이백구십오에 있어. 차 뒤에 있었어.
오케이. 연막 피워놓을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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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응. 너 쏘는 거 같은데?
어, 나 쏘는 거 같아.
어, 오른쪽에 계속 연막이 터지네.
연막 내가 뿌렸어.
이렇게. 여기, 여기 뒤에 있다!
왔다, 왔다, 삼십오.
야, 뒤에 있어! 백십 방향, 백십 방향.
오케이, 확인.
폐차 뒤에, 폐차 뒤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어떡해.
넘어와, 넘어와. 아, 넘어오지 마라. 그냥 거기 있어라. 어, 여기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엎드려, 엎드려, 제발 엎드려. 오케이.
너 아프지?
어, 엎드려.
야, 우리 망한 거 같아.
와, 쟤네 엄청 가보. 연막탄 있어, 혹시?
어, 세 개 있다. 너 가질래?
줘봐. 난, 난 줘봐. 내가 던져볼게. 어.
저기 좀 이 대 이야, 우리.
오케이. 자, 연막탄 사이로 숨어야 돼, 유진.
좀 멀긴 한데.
아, 집 쪽인가?
아니, 저기 차 쪽에 있었는데, 애들 다 분명.
그러니까 차 쪽인 거 같지, 아무리 봐도.
어, 아까, 아까 걔네 타고 온 애들 계속 차 뒤에 숨어 있었어.
야, 돌아볼게.
뛸까?
돌아볼게, 유진아. 아, 여기 있었어.
어, 뭐야?
엎드려 있었어.
어디?
나 버리고 들어가, 그냥.
어머, 나, 야, 나 뛰다가 죽을 것 같다, 야.
아, 쏘리, 쏘리.
아, 아깝다.
아, 이 등이네. 아, 얘네가 각 벌리고 있었네.
야, 영, <laughs> 영식아, 영식아 수고했어.
야, <laughs> 어, 유진아, 수고했어. 미안해.
벌써 이 등 했던.
야, 이 등, 이 등 잘한 거 아니야?
잘가. 잘했지. 엄청 잘했어, 영식아.
아, 맞아. 야, 근데 유진아, 나 이거 영상 혹시 써도 돼?
영상?
어, 나 사실, 사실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
유튜브래.
하고 있는데,
유튜버래. 누, 누군데?
어, 네가 알, 뭘, 알지, 알, 알지 모를지 모르겠는데, 혜안이라고 알아?
응. 누군데? 혜안이래. 어? 혜안이. 혜안이라고? 혜안이라고? 혜안이래. 혜안이 아이디 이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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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십 초 남았는데, 어, 영상 써도 돼? 혹시?
어, 아, 어, 쏘세.
어, 어, 어. 아, 일 등 못해줘서 미안해.
잘 가.
제주 감귤 못 줘서 미안해.
아, 고마, 네, 고맙습니다.
어, 들어가. 안녕, 유진.
안녕, 영식.
<laughs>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 안하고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신 거 압니다. 하지만 그분들의 구독 리스트에 우리 채널이 저장될 때까지 열심히 하는 혜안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 하루 중 십 분의 재미를 책임지는 혜안이었고요. 우린 더 재미난 영상으로 언제? 주말에, 주말에 봅시다. 그럼 안녕!